노는 게 제일 좋아. 헤이!
유라, 엄마 나갔다 올게. 재밌게 놀고 있어.
네!
맛있다.
아우.
얘들아, 이거 먹을래?
아휴.
이거 먹으면 돼요?
응.
이 친구야, 정신 차려. 요즘 누가 이런 거 먹고 놀아? 이런 거 말고 뭐 죽이는 거 없어?
자, 이거 한번 먹어보라고.
이게 뭔데?
이 죽으로 말할 것 같으면 말이야. 첫 번째, 리얼 건강죽이야. 설탕을 넣지 않고 원재료만 사용해서 만든 죽으로 아주 아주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.
대단해!
무설탕이라 맛이 없을 것 같다고? 천만에 아주 아주 당도 높은 고구마를 사용해서 맛 또한 아주 아주 죽여준다고. 두 번째는 바로 이 뚜껑이야. 먹다가 배부르면 언제든지 닫았다가 언제든지 다시 열 수 있거든. <laughs>
에?
세 번째, 아주 아주 간편하다고. 누가 요즘 죽을 떠먹니? 언제 어디서든 쭉쭉 짜먹기만 하면 된다고. 따뜻하게 먹어도 좋고 차갑게 먹어도 좋아.
에? 완벽해!
이거 진짜
죽이네.
웰리고 리얼죽!
더 알고 싶거든 리얼죽을 검색해보라고.